제독님, 적의 난입을 틈타 도망자 맹스크와 레이너가 차원 관문을 통해 탈출했습니다. 하지만 저희 병력이 저그 무리에 휩쓸리기 직전에 스투코프 부제독이 대규모 부대를 지휘해서 이곳 브락시스 행성으로 왔습니다.
그가 왜 아이어에서의 전투를 포기한 거지? 왜 브락시스로 돌아온 거지?
제독님, 악의는 없습니다만 스투코프의 충성심이 제독님 생각만큼 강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중위, 자네는 아직 젊고 어리석으니 방금 그 무례한 발언은 용서해주지. 알렉세이와 나는 자네가 태어나기 훨씬 전부터 친구였네. 하지만 지금은 그를 찾아야 하네. 스투코프가 돌아오면 자기 행동을 해명할 걸세.
제독님, 탐지기가 제독님이 계신 곳 바로 아래에서 사이온의 분열기를 탐지했습니다. 부제독님이 타소니스에서 명령을 어기고 사이온의 분열기를 파괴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뭐? 그럴 리가.
제가 경고 드렸지 않습니까? 스투코프는 제독님을 배신했습니다. 이 구역에서 제독님의 임무를 방해하려고 사이오닉 분열기를 복구한 겁니다.
믿을 수 없는 일이지만 증거에 반박의 여지가 없군. 알렉세이, 대체 무슨 짓을 저지른 건가? 어쩌면 처음부터 자네가 옳았던 것 같군, 중위. 내 직권으로 명하니 사이오닉 분열기로 들어가서 부제독을 적절히 처리하게.
알겠습니다, 제독님.
중위님, 저희가 입구를 정리할 테니 잠시 기다리십시오.
놈들이 문을 잠갔다. 폭탄을 설치해.
무단 침입이 감지되었습니다.
진입 완료. 이 방은 안전합니다.
What do you need?
Medic!
Here.
Standing by.
Yes, Captain. How can I be of service? Yes, Captain.
Commander, jacked up and give me something.
What do you need? How can I be of service?
아, 이거 대체 어떻게 작동하는 거야? 컴퓨터, 스투코프 부제독을 찾아라.
접근 코드 거부.
How can I be of service?
난 컴퓨터가 싫어.
What do you need? I'm here.
What's up?
스투코프는 어디 있나?
저 반역자들한테 아무것도 말하지 마, 해리.
쓸어버리자.
도와줘요.
What do you need? How can I be of service? What do you need? I'm here. Yes, Captain. How can I be of service? I'm here. How can I be of service? Yes, Captain.
여기서 나갈래?
What do you need?
아이, 또 컴퓨터네. 아무 키나 누르세요라는데. 아무 키가 어느 키라는 거야?
보안 카메라 가동. 골리앗 수리소 사 번 구역의 위치.
그쪽으로 갈 수만 있으면 골리앗들을 강탈할 수 있을 겁니다.
I'm here. What do you need? You got yes, Captain.
Need a light?
Can I be of service? I'm here. How can I be of service? Yes, Captain. What do you need? I'm here.
Give me some
접근 코드 거부.
이봐, 누가 컴퓨터로 장난치는 거야? 아,
머리통을 날려버리기 전에 어서 접속 코드를 말해!
절대 말 안 해. 잠깐 말할게요. 코드는 반엄입니다.
접근 코드 승인.
고맙다. 아, 예.
보안 카메라 가동. 팔 번 구역에서 스투코프 부제독 감지됨.
Yes, Captain. What do you need? I'm here. What do you need?
이봐 친구들, 이 골리앗들을 사용할 수 있겠는데 이리 와서 한번 조종해보라고.
침입자다. 골리앗 조종사들에게 알려.
Jacked up and good to go. I'm here. Give me something to shoot, Commander. Give me something to shoot. How can I be of service? Standing by. Commander. Yes, Captain. I'm here. What do you need?
Channel open.
How can I be of service? Yes, Captain.
Comlink on.
What do you need? I'm here. Yes, Captain. How can I be of service?
필요한
What do you need?
이봐 거기! 에스씨브이 데리고 이리 와서 골리앗을 수리하라고.
쏘지 마세요. 할게요.
I read you. I'm here. How can I be of service? What do you need? Jacked up and good to go. I'm here. How can I be of service? What do you need? Give me something to shoot. I'm here. Yes, Captain. How can I be of service? Yes, Captain. How can I be of service? What do you need? You got it. Yes, Captain. I'm here. What do you need? How can I be of service? Yes, Captain.
Fired up.
How can I be of service? What do you need? I'm here. Of course. How can I be of service?
Yes, Captain. What do you need?
Go ahead, TACOM. Channel open.
How can I be of service?
스투코프 부제독님, 당신의 지휘권을 박탈하라는 명령을 받고 왔습니다.
듀란 중위, 별로 놀랍지도 않군. 우리 둘 다 자네가 여기에 뭘 처리하러 온지 뻔히 아니까. 어서 하라고.
잘 가라, 스투코프.
지옥이나 떨어.
듀란 중위, 즉시 상황을 보고하라.
제라드, 오랜 친구야. 자네 곁에 배신자가 있는 건 사실이지만 나는 아니라네. 듀란, 놈이 처음부터 우리를 둘 다 가지고 논 거야. 녀석은 사이오닉 분열기를 파괴하라고 자네를 설득했지. 우리가 저그를 물리칠 가장 좋은 수단인데도 말이야. 그리고 아이오에서는 우리가 도망자들을 거의 붙잡았을 무렵 저그가 우리를 덮치게 만들었지. 나는 그 저그를 무찌를 우리의 유일한 희망을 가동하려 여기에 왔는데 자네가 그런 날 죽이는군. 듀란이 자네의 적이네, 제라드. 녀석은 심지어 감염됐을지도 몰라. 분열기를 사용하게, 제라드. 우리의 임무를 완수하게. 적어도 내 죽음이 헛되지 않게.
알렉세이, 안 돼! 내가 대체 무슨 짓을 저지른 거지? 컴퓨터, 빌어먹을 듀란 중위는 어디 있는 건가?
듀란 중위가 이제 제 탐지기에 잡히지 않습니다. 마치 사라진 것 같습니다.
안 돼.
자동 폭파 절차 시작. 제독님, 분열기의 전력핵이 과부하에 걸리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 분열기가 녹아내리는 걸 막으려면 수동 차단기로 가서 반응로 핵을 정지시켜야 합니다.
듀란의 짓이 분명하다. 제군은 그동안 충성을 다해 부제독을 따랐다. 부탁한데 이 분열기를 온전히 지켜내서 그의 뜻을 끝까지 기리기 바란다. 이제 계속 진군하며 수동 차단기를 찾도록.
Something to shoot. Orders, Captain? Standing by. Outstanding.
보안 카메라 가동.
Give me something to shoot. Go, go, go.
Systems.
외벽이 뚫렸습니다. 사이오닉 분열기 내부에서 다수의 저그 신호가 포착됩니다.
빌어먹을. 어쩌다 저그가 이 안에 들어온 거지? 함장님, 심각한 감염 문제가 발생할지도 모릅니다.
이로써 듀란이 저그와 손을 잡은 게 증명됐군. 함장, 저그를 한 마리도 남김없이 쓸어버리게. 우리에겐 지금 그 어느 때보다 이 분열기가 필요하네.
Go, go, go. Rock and roll. Let's move. Outstanding. Go, go, go. Commander. Standing by.
Go ahead.
Commander. Rock and roll. Let's move.
보안 카메라 가동.
하하하, 제길. 저 많은 저글링들을 어떻게 뚫고 지나가지?
Rock and roll. Jacked up and good to go. Standing by. Give me something to shoot, Commander.
Go ahead.
Give me something to shoot. Go, go, go. <laughs> Check that out. They're trapped. Go, go, go. Let's move. Rock and roll. Let's move. Look out! Jacked up and good, Commander. Let's move. Rock and roll. Go, go, go.
제동님, 이 통로에는 자동 방어 포탑이 잔뜩 설치되어 있습니다. 저그를 여기로 유인하면 쉽게 몰살할 수 있을 겁니다.
Give me something to shoot.
<laughs> 난 저글링 익는 냄새가 너무 좋더라고.
Let's move. Give me something to shoot. Jacked up and good to go. Rock and roll. Let's move. Rock and roll. Go, go, go. Outstanding. Orders, Captain? Standing by. Rock and roll. Let's jacked up and good to go. Commander. Go, go, go.
Live for the swarm.
Outstanding. Go, go, go. Jacked up and good to go. Outstanding. Let's move. Rock and roll. We gotta move. Outstanding. Command standing by. Let's move.
Jacked up and good to go. Go, go, go. Rock and roll. 아, 이런. 불쌍한 조니. Give me something to shoot. Standing by. Rock and roll.
Comlink online.
Give me something to shoot. Commander. Jacked up and good to go.
Systems functional.
Standing by. Go, go, go. Outstanding. Let's move. Rock and roll.
Channel open.
Commander. Jacked up and good to give me something to shoot. Go, go, go. Commander. Standing. Give me something to shoot. Outstanding. Let's move. Standing by. Medic! Jacked up and good to go. Rock and standing by. Yeah. Give me something to shoot. Let's move.
Did someone page me?
Jacked up and good to go. Outstanding. Rock and roll. Go, go, go. Outstanding. Let's move. Go, go, go. Rock and roll. Commander. Jacked up and good to go. Go, go, go. Commander, give me something to shoot. Outstanding. Go, go, go.
원자로 노심 폐쇄 절차 시작.
잘했네, 함장. 이 사이오닉 분열기를 이십사 시간 내내 가동하도록. 분열기를 안전하게 지킬 수비대를 배치하겠네. 자네는 함대 철수를 준비해. 이제 우린 저주받은 초월체를 차지하러 자행성으로 출발하네. 듀란이 오늘 저지른 만행은 하늘이 엄중히 벌할 걸세.